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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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마이무. 새로 생긴 게 카트라이더랑 한 3개 생긴 것 같던데. 한 3개 정도? 카트부터 한번 해볼까 그러면? 이게 키가 어떻게 해야 하는 거였더라? 잠깐만. 씨. 멈췄다가 여기서 멈췄다. 멈추라고! 아, 멈추라고! 누가 나 뒤에서 미나? 아! 비켜!
성태야, 시끄럽다. 소리 지르지 마라.
야, 쟤가 더 시끄러워. 아, 야! 코너가 있어? 와, 존나 어렵다, 이거.
성태야, 집에 가서 밤이냐.
씨, 멀미 개심해. 토할 것 같아, 진짜. 아, 씨. 아! 토할 것 같아, 토할 것 같아. Artillery battle, artillery battle. 이거 조준은 자동으로 에임 돼 있는 건가? <laughs> 진짜 얘네 진짜 별걸 다 안 했네, 진짜로. 왜 이렇게 열심히 하지, 얘네? 아니, 개발 왜 이렇게 열심히 하냐? 루피 있는데? 야! 벌써 늦는 애 뭐야, 씨. <laughs> 잠깐만. 알겠다. 이거 어떻게 죽는지 알겠다. 아이씨. 집었다, 집었다, 집었다. 와, 이걸 어떻게 넣냐? 미치겠다. 가운데를 잡아야 되는 건가? 아, 나 진짜 미치겠네, 씨. 아우. 아유, 씨발. 아니, 안 열리지, 안 들어가잖아, 이게. 아, 어쩌라고 나보고, 이거. 아우, 씨. 아, 개씨. 아우, 씨, 모르겠다, 씨. 아우, 씨. 뭐, 씨발. 아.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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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